크리스마스, 이날은 예수님께서 저희를 위하여서 특별히 인간의 몸을 입고 이곳에 오신 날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이날을 노는 날, 즐기는 날, 파티하는 날쯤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야! 야, 안 돼. 이게 그렇게 간단한 일이야? 어? 야, 여기서 모여서 우리끼리 얘기하면 돼? 안 돼. 일단 길에 나가서 사람들을 어? 불러 모아야 되잖아. 그래서 내가 여러분, 여러분, 성탄절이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그러면 사람들이 아, 왜 이래요? 바빠요. 바쁘다고. 어? 그래서 내가 사람들을 불러 모으려고 짝짝 짝짝 짝 박수 치면 사람들이 대한민국 대답한다니까. 아, 안 되겠다. 아, 정신 차리고. 좋아, 내가 사람들한테 여러분, 성탄절은 선물 받는 날이 아닙니다. 산타 날이 아닙니다. 그러면 지나가는 애 꼬마가 아빠, 저 아저씨 뭐 하는 사람이야? 그러면 아빠가 너 공부 안 하면 나중에 저렇게 된다. 애 앞에 가다가 무식한 사람 된다니까. 그러니까 안 돼. 야, 좋아. 내가 애들한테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잘 알려준다고 쳐. 얘들아, 성탄절은 예수님이 사람의 몸으로 오신 예수님의 생일이란다. 그러면 어? 지나간 애들이 산타가 선물 주는 날인데요? 내가 아니야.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의 날이지 산타의 날이 아니야. 그러면 애들이 근데 왜 산타가 선물을 줘요? 그래서 내가 아니야, 산타가 선물 주는 게 아니야. 그러면 그럼 전 선물 못 받는 거예요? 하면서 울고 자빠져. 내가 어떻게 어떻게 설명을 하냐? 안 돼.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성탄절만 되면 사람들은 산타만 찾고 노는데 익숙해져야 돼. 지금부터 내 통제에 따른다. 우선 성탄절에 대한 인식을 어떤지 알려주고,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성탄절에 교육을 실시한다. 마귀가 성탄절에 의미를 경건하게 지내지 못하도록 온 지구의 축제를 파티와 선물과 먹고 마시는 대로 바꿔버린 전략에 대해서 경계를 그리고, 그리고 이십오 일은 예배와 찬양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모기의 집합을 명령한다. 알았나?
요즘 누가 주 오 일 근무인데 다 교회 오라고 하면 다들 싫어하지 않습니까? 다들 그날 약속 잡고 다 놀러 가기 바쁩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래? 맞아, 안 되겠지. 사실 나도 토요일, 일요일 연휴 때 교회 빼먹어서 목사님한테 혼나고 그랬는데, 야, 이거 안 되겠네. 크리스마스 선물도 없, 없으면 안 되겠지? 그날 나 일할 때 선물 안 사줬다가 딱이까 맞았었는데 대형마트에 가서 크리스마스 없, 어, 크리스마스 선물 없애기만 하면 않을 것 같, 없, 크리스마스 선물 없애기만 없애지 않을 것 거야. 그래, 이건 안 되겠지. 그래, 사람 불러야겠어.
그래서 음, 성탄절의 선물에 대해 논의하기 위해 사람을 불렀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해결사 선생님 해결꾼이에요. 여러분들 해결 성탄절 선물 때문에 고민되신다고요? 그거 어렵지 않아요. 제가 해결하는 방법 알려줄게요. 먼저 자녀들에게 갖고 싶은 선물 일 위부터 삼 위까지 아주 조금만 비싼 순서대로 적으라 그러면 돼요. 아주 조금만 비싼 순서니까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이면 돼요. <laughs> 어, 근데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너무 부담되신다고요? 그거 어렵지 않아요. 선물을 주고 난 다음 날부터 밥이랑 김치만 먹고 살면 돼요. 어, 근데 김치가 질릴 것 같다고요? 그러면 김치찌개 먹으면 돼요. 그렇게 아빠는 차 안 끌고 대중교통 이용하면 되고 영하 칠 도인데, 그리고 엄마는 미용실에서 수다 안 떨고 집에서 혼자 파마 말면 돼요. 그렇게 외식 안 하고 쇼핑 안 하고 밥이랑 김치만 먹고 숨만 쉬고 살면은 한 달 만에도 다 갚을 수 있어요. 와! 너무 쉽다. 아, 너무 쉽다. 여러분 너무 쉽죠? 네. 그러면 여러분들 성탄절 선물 꿈을 이뤄봐요.
이번에는 <laughs> 성탄절의 의미를 알기 위해서 또 사람을 불러봤습니다.
여러분 안녕. 저는 여러분의 깨 이야기를 들려줄 성경이에요. 잘 들어보세요. 아주 먼 옛날 유다 땅 베들레헴에 아기 예수가 태어났는데 이뻐. 예수가 태어났다고 그래서 하늘에 별이 떴는데 그 별도 이뻐. 그 별을 보고 동방박사와 양을 치던 목자가 찾아와 아기 예수께 막 경배하는데 이쁘지? 이쁘지? 이쁘니까 경배하는 거야. 아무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는데 사람들을 사랑했지만 죄가 우리랑 하나님과 갈라놓았어. 갈라놓았는데 예수님이 그걸 도와주시려고 오신 거야, 이 땅에. 그러니까 이쁘지. 하나님은 아 구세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모르면 성탄절을 말할 수 없는 거야. 믿음 있는 자들, 아 아는 것보다 믿음 있는 자들이 예수를 주여 하고 부르는데 그 목소리가 이뻐. 삼 단 고음이야. 어, 어.
하나님을 알고 아는 것보다 믿고 행하는 자들을 찾으신 하나님은, 다시 말할게. 하나님은 아는 것보다 믿고 행하는 자들을 찾으시는데 그 사람들 보고 이렇게 말해. 이뻐. 너 마음에 든다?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는 예수님을 알고 배, 그걸 배우려고 충일교회는 그렇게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와.
나오세요. 나오세요.
차렷 경례.
사십일 번이요.
없다.
아이고.
없다, 없다, 없다.
자, 난 거위로 간다.
사십이 번이요.
아.
사십이 번 없어요?
아, 제발 진짜.
어, 사십육 번이요.
안 맞은데.
사십육, 사십팔.
도나.
주머니에 다 받았어. 다 받았어. 하나만.
잘 들어가세요. 하나 뽑으세요.
지원이 잘 뽑아.
대박이야.
누나. 누나.
이 번. 이 번.
아.
저 거위로 간다.
승우가 이번에 승우가 이번.
안 가져오신 뭐예요? 야. 이제 식구들도 다 받았네. 그리고
아, 이제 없어, 진짜 없어. 헐, 세 개 남았어.
형, 형.
제발 나도. 그게 아니에요.
자기 자기 건가 봐.
어.
이러지 맙시다.
아.
오십육 번 누구세요?
와. 와.
부럽다.
아, 부럽다. 아, 부럽.
사십삼 번.
아! 없다. 없다.
사십삼 번 없으시죠?
아, 빨리.
다음 번호 뽑을게요.
빨리. 빨리.
하나만 더.
아.
야, 너 왜 그래? 삼 번.
아.
나 진짜.
거의 이제 일 등 선물밖에 안 남았어요.
아. 와. 일 등.
일 등 선물.
와. 와.
이거는 특별히 우리 정혜성이 뽑으세요. 우리 우리 생일을 맞이 아직 아무것도 받지 못한 우리 혜성이.
형 미드, 형 믿을게.
오십육 번.
아.